그 e의 x승하고 k sin x 서로 다른 양의 실근 3개 k는 뭐 그림 그리라 하잖아. 씨발 뭐 양근이니까는 뭐 딴 거는 필요 없고 0, 0 이쪽은 필요 없잖아. 그러면 3개면은 0,1 지나가는 놈이니까 뭐 3개면은 이렇게 돼야 되겠네.
거기까지는 했죠.
그래서 e의 t승은 k sin t, e의 t승은 k 코사인 t까지 했냐?
네.
그럼 k sin t가 k 코사인 t잖아.
두 개가 같아요?
어?
두 개가 같아요?
두 개가 같이 씨발 그러면 왜 달라?
K sin T, K cosine T가 같아요.
그 두 개가 같다고. 왜 나왔는지 몰라?
아, 아 맞네.
그래서 탄젠트 t가 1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 두 개 같으니까. 근데 탄젠트 t가 1 나오는 t는 존나 많잖아. 존나 많은데 이 구간 안에서 생기는 t 얘기하라고.
아, 아, 오케이.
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잖아. 완전 정진.